허율, 허윤 어린이, 장서준, 허율, 허윤 어린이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. 앞쪽으로 나와주세요.
어? 아니야, 천천히.
네네.
어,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.
아자자쭈.
어, 할 수 있어.
아자자쭈.
어, 우리 언니 할 수 있어. 천천히.
아자지.
어, 천천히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해. 어, 안, 안 떨어져. 걱정하지 마. 어, 어,
노. 노.
어, 할 수 있어. 아이, 잘했어.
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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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어, 어, 우리 언니 잘했네. 아이, 잘했네.
언니, 저도. 아, 아, 에, 에, 아, 데, 데, 네, 아,
음, 음,
아유, 아유,
음. 자, 여기서는, 어, 올라가.
아가가,
어, 미끄러져. 조심해.
에메메, 아바바,
어, 꼭 잡아. 어, 잡아.
빠빠.
어, 또 내려와. 아이, 잘했어. 박수!